동경이 저는 뭐야고 뭐나 그런다. 어머야, 잠깐만 잘 드네.
응. 인형 가까이 오지 마라 한다.
아?
인형 가까이 오지 마라 한다.
어, 저 봐라, 일락한다. 동경이 거시다.
<laughs>
어이구. <laughs> 핑크 저거 어디서 와? 이거 지는 봐라, 저 까미 핀이다. 까미 핀이다, 저 봐라. 아우, 우리 동경이 거시다.
아, 그 이빨 내는 거 봐라 저. 저 이빨 내는 거 봐라 동경.
누가? 아이고, 우리 동경이 누가 그랬나? 아이고, 우리 동경이 누가 그랬나? 아이고, 우리 동경이 누가 그랬나?
<laughs>
아이고, 우리 동경이 그래. 아, 이거 한다고. 이거 찍찍 찍찍 겁나다. 이 동경이가 동경아 이거 하지 마라. 하지 마라.
저 봐라 이빨 으르렁 한다. <laughs> 하지 마라 간다.
하지 마라 간다. 우리 집은 하지 마라.
지 거라. 지 거라고 난리다 저.
아이고야, 턱값 한다요. 어머야, 거시다. 어머, 저간 처음 봤다. 오, 아이고, 우리 동경이 저칸 처음 봤다. 여기 와봐라. 가시 뛰다. 가시 뛰다.